네, 구독자 여러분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. 네, 보시는 것처럼 다날 차트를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긴 하락 추세 끝에서 갑자기 거래가 터지면서 자, 어떻게 했어요? 양봉이 나와줬는데 긴 윗꼬리 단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를 유도 지금 보여주고 있고, 자, 계속해서 오늘 추가적인 이런 하락이 나와주면서 조금 숨 고르는 그런 추가적인 조정의 모습이 나와줬다는 겁니다. 특히나 거래량도 크게 좀 줄어든 모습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지금 봐야 될 거, 여기가 지금 바닥을 다지는 구간이면은 어떻게 우리가 이 자리를 지키느냐, 그리고 다음 파동은 언제 나타나느냐, 조금 그리고 어떻게 대응하느냐 생각이 드실 텐데, 그런 거 제가 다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구독자방 저희 백오십팔 명 정도 있는데 저희가 백오십 명 원래 받는다고 했었는데 너무 많은 분들 요청해 주셔서 이백 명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빨리 들어오셔서 이제 보이시는 정보 제공이나 분석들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정말 좋겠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지금 이런 거 빨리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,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눌러보시게 되시면은 하단에 링크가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이 링크 누르셔서 들어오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들어오셔서 많은 분들 도움 받아가시면 정말 좋겠습니다.